안녕하세요. 춤추는딜러 친절한지윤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7년식 올뉴투싼 디젤2.0 스타일스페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좋은 차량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차량 올뉴투싼 디젤2.0 2륜 스타일스페셜 차량입니다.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막 12만 킬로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17인치 순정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 모두 보시다시피 양호합니다. 2.0 디젤 엔진이고요. 엔진 미션 모두 성능 좋은 차량입니다. 2열 폴딩 시트로 트렁크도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깔끔한 실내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킬로 이제 막 넘어갔네요. 블랙박스 보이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무사고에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 고객님들께서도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차량 같아요.
6단 자동 변속기, 풋파킹 브레이크, 통합 주행 모드 포함해서 170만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된 차량으로서 더욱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엔카에서 진단한 믿을만한 차량이지요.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식 올뉴투싼 2.0 스타일스페셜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외관과 실내 모두 깔끔하게 잘 관리되었고요. 차량 성능 또한 빠지지 않는 멋진 올뉴투싼입니다. 가격은 1,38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는지요? 본 차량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 자동차 매매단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이 번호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